안녕하세요. 대왕보살입니다.
대왕보살님께 점사를 보고 부적을 써달라고 했는데 부적을 못 써준 손님이 있다고 그래요. 그건 또 어떻게 된 얘긴지요?
아, 예, 한날은 한 사십 대 초반 젊어요. 이제 점사를 보러 온 거예요. 딱 들어오는 순간에 아따, 니는 앞뒤가 캄캄하구나. 한 지붕 아래 두 갈래 길이구나 하면서 막, 막 점사를 막 이리 보더라고요. 그래, 너거는 니네, 어? 남남으로 산 지가 한 막 십 년이 지났구나. 저 입에서 이렇게 하면서 막 점사 이렇게 저렇게 보다가 막 이렇게 저렇게 막 말을 하면서, 아, 너희 아들은 지금 말도 안 듣고 하나는 나갔고, 어? 되는 일이 없고, 지금 그 보살님께서 이제 손을 한 미용실 하고 또 그것도 잘 안 되고, 그 하면서 이리콩 저렇게 하면서 점사를 다 보고 막 하는 도중에 니는 애인 있잖아. <laughs> 어, 그 미안해 죽겠는게요. 그래가 갑자기 손녀가 딱 실려갖고 네 애인 있잖아. <laughs> 내가 아, 보살님 미안합니다. <laughs> 웃더라고. 그래가 눈에 이러 왜? 그럼 예, 이가더라고. 그제? 그래갖고 앉아 보살님, 내가 그래서 옷대에서 많이 닦았는데 이것을 계속 이어나가 닦았으면 보살님이 덜한데 그것도 모르고 젊은 사람은 모르잖아요. 그래갖고 지금 자식까지 뻗어갖고 자식들 공부도 안 하고 애미일 건데 이렇게 했거든. 그 그렇다 하면서 지금 그렇다 하면서 아들이 지금 몸도 좀 안 좋네. 내가 이렇게 하면서 그렇다 이렇게 하면서 그래. 보살님은 지금 그냥 해도 안 되고 진짜 조상님께 제를 한번 올리고 한 번씩 기도를 하면서 이래 이제 이렇게 해달라고 이제 지금부터 시작이다. 이제 길을 열어줬으니까 이걸 따르라고 내가 얘기를 해줬어요. 그렇지만은 그 보살님은 이리 내가 점사를 이리 떡떡떡 이리 보는데 아, 이 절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거, 절 문 밖에도 안 갔는 그런 손님인 것 같더라고, 느낌이. 그래야 보살님, 아, 보살님 절에 한 번도 안 갔지요? 이렇게 하니까 맞대. 그래야 아, 내 속으로, 아, 그래, 이리 앞뒤가 이 깜깜하게 맥히고 이래가, 그래서 어떻게 오셨느냐고 내가 여쭤봤어요, 그 보살님은. 그러면 저희 집에 어떻게 인연이 내가 오셨냐고 물으니까 아는 지인이 여기 가갖고 한번 보라고. 그래서 왔다 하더라고요. 그래가 아, 그래요. 그럼 보살님 이리 줄이 센데 내가 그 보살님 앉아 우리는 점사를 볼 때 미리 앉아 사, 뭐 나이 였고 이런 거 안 하고 제가 말을 하잖아, 그죠? 이런 막 이리 보다가 이렇게 되면은 자식이 줄을 많이 뻗었을 건데 내 입에서 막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 보살님 아저씨가 이래 다 보고 아들하고 딸하고 이래 보니까 아니가 다를까 아들이 줄이 엄청 막 이래 세다 이 말이야, 줄이.
질숭질숭 엄마가 안 닦으면 자식한테 뻗잖아, 그죠? 그래야 엄마가 미리 알고 많이 닦아주고 해야 자식이 또 올바르게 나가고, 그러고 엄마가 나무 남자를 보고 이렇게 그 조상님이 또 올바르게 해주겠어요? 솔직히 복을 안 주잖아, 그죠? 자기 신랑하고 열심히 살아도 그 줄이 세면 잘 안 되는데 맞잖아요. 그래가 자기가 이제 그 가더라고. 그래 이렇게 되면은 보살님 내 말을 잘 들으라면서 이리 줄이 세고 이런 집에는 보살님께서 지금 뭐 여기는 그냥 해가 될 일이라고 이리 캄캄하게 맥혔는데 열고 기도를 하면서 전진하면 아들도 이제 말을 어느 정도 들을 것이고 길이 열리고 이제 일 풀리고 부부간에도 좀 좋아지고 그런다. 보살님은 눈이 이래가 가만히 내 말을 듣는 둥 마는 둥 내 느낌에 그냥 이렇게 떡 앉아 있는 거예요. 예? 뭐 알아야 맨장질하고 뭐 무슨 말이 들어오겠어, 그지요? 그래 캄캄하게 맥힌 분 말이 안 들어오거든요. 저는 그리 알아요. 그래갖고 베개를 계속 하고 있다가 이래가 이래가 이제 그러면 부적을 한 개 써달라 가는 거야. 가게가 이제 다른 집 그게 이제 매매를 하고 싶고 이 가게도 잘한 건 안 되고 하니까 그래 그럼 알았어요. 그래가 할아버지한테 내가 여쭤보고 하면서 눈을 감고 이제 제가 묻는 거예요. 이래가 그럼 언제 언제좀 그 가게가 나와 이래 하는데 그 순간에 세상에도 제가 등신 바보가 된 사람처럼 있잖아요. 뭘 아무 느낌도 없고 아무 생각도 안 나오고 눈이 이래 막 자동으로 쓱 감기면서 있잖아, 그죠? 앞이 캄캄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 보살님 미안한데요. 보살님 나는 써주고 싶지만은 안 되겠다 하면서 그러면 왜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보살님은 말을 해도 잘 모르겠지만은 부적을 써가 호렴이 있는 분도 있고 산재를 지는 게 빨리 성불을 보는 사람도 있고 매번 기도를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일찍 해가 성불이 빨리 보는 사람도 있고 막 몇 년씩 막 죽기 살고 닦아야 이게 성불을 보는 사람들이 다 틀린다고 가정마다. 그런데 보살님은 아직 절 문 밖에도 안 가본 사람이 이거 이걸 쓴다고 해서 호림이 오겠어요. 그런데 저도 이때까지 이런 거는 처음이지만은 못 쓰게 안 되겠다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돌려보낸 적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또 한 번은 어떤 분이 전화가 온 거예요. 한 육십 넘었어요. 그분이 이제 전에 처음에 제가 신받고 난 뒤에 그분이 우리 집에 점사를 보고 앉아 내 점사 보면서 기도를 열심히 하라고 그렇게 기도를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요. 막 그때부터 막 열심히 막 얼굴도 많이 좋아졌어요. 내가 그때 막 코도 이렇게 좀 하고 이렇게 해라 하면서 그래서 다 했어. 근데 얼굴이 엄청 좋아졌더라고. 그런데 한날 이제 보살님 전화가 온 거예요. 내 누군지 알겠어요. 그거 한 일 년 넘었잖아요. 그래갖고 전화 왔는데 내 매매 부적을 한 개 써달라고 가더라고. 그래 보살님 부적은 그냥 막 쓰는 게 아닙니다. 보살님 이래 운을 이래 보고 그에 합당한 부적을 할아버지 여쭤보고 이렇게 해서 내가 뭐 무조건 부적 달라고 한다고 주는 게 아니라고. 부적을 막 정성을 들이가 그 사람한테 맞게 써줘도 호림이 있을 줄 말고 그냥 그렇게는 안 된다고 내가 난주 보고 진짜 기다려보라고 기도를 열심히 하니까, 그죠? 또 지금 힘들잖아요. 시국이 돈도 많이 들고 하니까 기도를 해보고 정 안 되면 내년에 한번 보고 그, 그때 하자고 그렇게 말씀드린 분이 있어요.
제가 이제 점사를 보고 대왕보살님께 부적을 써주세요 이렇게 하면 무조건 써주시는 건 아니네요.
예, 예. 무조건 쓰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부적을 그냥 그분은 써, 안 쓰고 싶은데도 야 부적 써라 이렇게 하는 분이 있고요. 써달라고 해도 안 된 분이 있어요. 다 틀려요. 전에 옛날에 이사 가는 그분은 다 점사 다 보고 난데 손녀가 실려갖고 아빠야 부적 써야 된다 이렇게 <laughs> 막 깜짝 놀래갖고 막 그래 예 부적 써주이소 이렇게 하는 그런 정도 있었거든요. 요즘 생각하면 좀 우습죠. 내가 또 갑자기 톡 튀어 올라. <laughs> 그래 부적도 진짜 내 맘대로 그냥 막 써놨다 픽픽 주는 게 아니니까 우리 할아버지 도술로 좀 느낌이 맞는 사람, 이는 부적도 다, 다 같은 재수 그 부적이라도 사람마다 틀려요. 약간 여기 무슨 부적, 여기는 무슨 부적. 그건 내 맘대로 하는 게 아니니까 부적을 쓰다 보면은 또 그 사람한테 합당한 부적이 아닌 경우는 부적이 안 돼요. 자꾸 틀려진다니까. 내가 그런 경험을 해봤거든. 세 번을 안 잘못 써갖고 그래가 다시 기도할 때 할아버지 이 부적이 아닙니까 하면서 아 이 부적이다 느낌도 그 부적을 쓰니까 한 번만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신기하구나 싶으면 요즘 너무 신기한 점이 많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왕보살이었습니다.